안녕하세요. 누리다육입니다. 저의 이 친근한 목소리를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셨죠? 또 오늘 어떻게 하루 잘 보내셨나요? 또 이렇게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새로운 한 주에 조금은 날씨 탓인지 몸이 움츠려들기도 하는데 여러분 기운 내시고 또 열심히 한 주 힘차게 또 전진해 보자고요. 자, 지금 보이는 거는 에케 문스톤입니다. 문스톤이 미인 종류, 동구리 문스톤도 있고, 지금 보이는 에케는 우리 국민 다육이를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그쵸? 이런 에케 문스톤이 있고요. 이렇게 이름이 같은 이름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자, 제가 오늘 보이는 거는 환엽 문스톤입니다. 가격 지금 저기서 보이지만 너무 10만원 아닙니다. 어머, 이렇게 예쁜 애가 얼마까, 10만원일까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자, 사이즈 12cm 정도 되는 빅 사이즈입니다. 그런데다가 환엽에 여러분들 분갈이 안 하시고 키우셔도 될 만큼 아주 좋은 아이입니다. 이 에케 문스톤 가격 10,000원입니다. 제가 수량은 넉넉히 준비해 두었습니다. 왜냐고요? 너무 이 다육이 예쁘거든요. 그리고 가격 대비해서 정말 제가 주인장 추천 <laughs> 다육입니다. 주인장님이 제가 추천합니다. 그 정도로 매력이 물씬 풍기는 그런 다육입니다. 초보분들 아주 쉽게 키울 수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다 팔고 남은 다육이를 제가 심어서 키우고 있는데요. 이쁜 모델이 없고 정확히 딱 하나 남았더라고요. 근데 이쁘지는 않지만 이렇게 색깔 들어있는 거 보시라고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립니다. 제가 이게 한 5, 6개월 된 것 같아요. 근데 관심을 안 갖고 이런 식으로 놔두다 보니까 아이들이 근데 이 안은 충분히 굳혀져 있잖아요. 그쵸? 이렇게. 그러니까 묵으면은 이런 빛깔을 냅니다. 저렇게 초록에서 이런 색으로 변한다는 게 참 신기하지 않나요? 그렇지만 지금 색깔 보라고 제가 모양은 그렇게 이쁘진 않습니다. 제가 요즘에 정신이 다른 데가 있다 보니까 다육이를 이쁘게 키우지를 않다 보니까 아이들은 이쁘진 않지만 색깔은 이렇게 화려하고 그리고 예쁜 빛깔을 낸다는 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제가 안 이뻐도 소개를 해드렸고요. 지금 보이는 에케 문스톤 가격도 정말 착합니다. 여러분, 에케 문스톤 가격 10,000원입니다. 제가 이 정도 사이즈에 이 정도 모델에 이 가격 정말 어렵습니다. 2개, 3개 정도 품어도 옆집 언니 앞집 할머니 드려도 정말 너무 큰 선물이 될 것 같은 그렇게 매력 있는 다육입니다. 사이즈도 좋고 이게 사람들이 10만원짜리처럼 보일 만큼 물건 아주 좋습니다. 가격 저렴이 드릴 때 여러분 하나 주문하셔도 괜찮겠습니다. 지금 날이 어둡다 보니까 돌기 마리아 산타금이 지금 조금 희미하게 보이는데요. 여러분들 금은 키워보고 싶은데 가격이 거하다 하시는 분, 뭐 마리아금도 있고 에보니금도 있고 몰개인금도 있고 몇 천만 원씩 하시잖아요. 그쵸? 이런 거에 비하면 진짜 돌기 마리아금 키우기도 좋고 오늘 물건 환엽에 앙팡지게 아주 금도 잘 들어있고 샤방샤방 하잖아요. 그쵸? 보시다시피 반짝반짝 펄감이 가득합니다. 그런데다가 환엽스러운 데다가 통통하니 너무 이쁩니다. 다 제가 키우고 싶습니다. 이런 돌기 마리아금 가격 얼마냐고요? 자, 50만원 아닙니다. 5만원입니다. 여러분 이런 마리아금을 5만원에 하나 구입해서 키운다는 거 너무 메리트 좋지 않나요? 지금 보시다시피 어때요? 반짝반짝하고 환엽에 정말 사랑스럽죠. 오늘 실물을 보신 분도 있습니다. 저희 매장에 오셔서 메비우스 금을 구입하시는 분이 실물을 보셨는데요. 아마 제 영상을 오늘 보고 계실지 모르지만은 정말 예쁘다고 정말 괜찮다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가셨거든요. 자, 돌기 마리아금 실물이 훨씬 이쁩니다. 가격 5만원입니다. 여러분 뭐 비싼 금도 물론 좋지만은 이렇게 제가 저렴이 드릴 때 하나씩 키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대신 수량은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거 기억하시고요. 자, 블랙카일 다시 한번 갑니다. 저번 거는 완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쁜 라인을 가진 블랙카일, 그리고 짱짱합니다. 이 블랙카일 제가 한 번 더 소개해 드립니다. 다육이가 물탱이들이 많은데 이 블랙카일은 유난히 짱짱하더라고요. 그래서 자신있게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렇게 살짝 이렇게 카메라를 잡다 보니까 이 아가는 되게 못생겼네요. <laughs> 저를 닮았나? 이렇게 모든 게 다 이쁘지는 않습니다. 보면은 개중에 조금 안 이쁜 애들도 있고 이쁜 애들, 유난히 예쁜 애들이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 이렇게 안 이쁘면은요 절대 구독자 여러분들께 보내지 않습니다. 이렇게 안 이쁜 애들은 제가 소장하면서 이쁘게 키울 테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금방 보여드린 모델은 여러분들한테 절대 드리지 않으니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많이 주문 주시길 바랍니다. 블랙하일 가격 2만원입니다. 환엽 돌기 마리아금 벌써 펄감이 틀리잖아요. 그쵸? 이 돌기 마리아금 가격 5만원이고요. 에케 문스턴 가격 만원입니다. 여러분 문스턴 조금 수량 여유 있습니다. 2개 3개 하셔도 정말 후회 없는 다육입니다. 여러분들 예쁘게 다듬기만 하면 됩니다. 지금 가셔서 이대로 풀분에 그대로 제가 분채도 보내줄 수 있으니까 그대로 겨울 나셔서 봄에 분갈이 하셔도 되고요. 지금 분갈이 해도 됩니다. 자, 오늘은 제가 야심 다육이를 준비를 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은 이거를 다 판매를 해야 된답니다. 자, <laughs> 여러분, 그 이름이 뭐냐고 궁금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황진이 에보니입니다. 황진이 오페라하고 에보니하고 교배해서 나온 황진이 에보니. 제가 오늘 여러분께 야심차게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저도 이제는 <laughs> 이렇게 크게 크게 한번 나가봅니다. 그래서 크다 그래서 가격이 엄청 비싼 거는 아니고요. <laughs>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가격이 35,000원입니다. 저 앞전에 구입하신 분들 흙하고 풀분하고 제가 드렸잖아요. 그쵸? 오늘 또 똑같이 갑니다. 그렇지만은 가격은 1,000원 정도 더 저렴이 드립니다. 너무 사람들이 저를 사랑해 주시다 보니까 자, 36,000원에서 35,000원에 가자. <laughs> 그리고 전원을 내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황진이 에보니 소개합니다. 사이즈 무지 좋습니다. 기본 사이즈 13cm 정도 되고요. 라인도 아주 이쁘게 물이 들어가는 라인이거든요. 여러분 진짜 사이즈 대박 큽니다. 여보세요. 여기 보세요. 그쵸?
라인도 에보니 라인도 나고 오페라 라인도 나고, 근데 흠이 뿌리가 없습니다. 뿌리가 없다고 해서 목대가 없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나무가 있기 때문에 새 뿌리 금방 나옵니다. 뿌리 내리기 어렵지 않다고 제가 앞전에도 소개해 드렸죠. 그냥 올려놓기만 하면은 제가 기본 상토도 여러분들께 조금씩 담아서 보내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올려놓으시고 올려놓기만 해도 뿌리는 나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농담이 아니고 이렇게 심을 시간이 없어서 제가 2달 전부터 이렇게 놔두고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조금 아파서 제가 상처를 치료한 다음에 심을 시간이 없어서 지금 이렇게 방치해 둔 상태입니다. 가격 제 거는 아주 비싼 거예요. 이 도감 마리아도 지금 가격이 4, 50만 원짜리인데 <laughs> 이런 식으로 뿌리도 없이 이렇게 지금 방치해 두고 있어요. 이렇게. 근데 언젠가는 죽지 않다고 제가 누누이 얘기했잖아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어디 보자. 얘는 봐봐요. 아파트 아이인데 지금 새 뿌리를 이렇게 살살살 자기들이 살겠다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냥 가볍게 굳이 안 심고 저처럼 이렇게 가만히 놔둬도 있잖아요. 새 뿌리는 금방 납니다. 그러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꼭 심어야겠다 이런 생각도 가지지 마시고요. 심고 나서 물을 주지 않고 그냥 내버려둬도 어느새 자기들이 살려고 뿌리를 흙 속으로 장착을 하게 뿌리를 내리려고 노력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굳이 막 뿌리가 내렸을까 안 내렸을까 막 들썩들썩 하면 절대 안 내립니다. 저처럼 가만히 저렇게 시원한 데다가 놔둬도 자연적으로 뿌리를 내리니까 어렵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오늘 좋은 가격에 명품 창을 드리고 있으니 여러분들 제 누리다육 야심다육이, 자, 야심다육이 준비한 다육이 하나를 사셔도 풀분 하나하고 흙을 드리고요. 두 개를 사셔도 그 사시는 개수만큼 제가 풀분하고 흙을 드리고 있으니 여러분 이 좋은 기회에 가격도 착하게 드리고 있을 때 많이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누리다육이 여러분들이 너무 많은 사랑을 주셔서 제가 이제는 겁이 없어졌나 봅니다. 이렇게 많은 양을 제가 <laughs> 여러분들한테 소개도 하고 많이 소위 좋은 말로 많이 컸습니다. 제가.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그런다고 컸다고 해서 교만하지 않고 항상 좋은 물건 좋은 가격으로 여러분들한테 선보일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또 저희 누리다육 영상을 그리고 저를 많이 찾아주신 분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끝으로 혹시 택배가 아직도 도착을 안 했다든지 그러시는 분들은 정말 전화하고 문자 꼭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혼자 하다 보니까 물량이 따라갈 수가 없어서 헷갈리기도 하고 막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사랑을 줄 만큼 제가 완벽하게 보답을 못 해주다 보니까 정말 죄송스럽습니다. 언제든지 물건이 올 때가 됐는데 안 오네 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문자 한번 주시고요. 연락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다육이로 여러분들께 제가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저희 부족한 영상을 구독해 주시고 저를 어여삐 여겨주신 구독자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오늘도 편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